아니 왜 잠깐만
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안녕하세요, 에스더예요.
안녕하세요, 마마예요.
오늘은 여러분들을 궁금해하시는 파파 가발 안 벗는 이유를 공개합니다.
지금 저 방 안에 파파가 있어요.
그래서 몰래 들어가 보려고 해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
감기 빨리 낫는 방법은? 물을 마신다. 약을 먹는다. 약을 뱉고 다시 먹는다. 다시 물을 마신다. 쓴맛을 온몸으로 표현한다.
들어가도 돼요?
무슨 일? 아니 왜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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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잠깐만 꺼 카메라 꺼 카메라 꺼 꺼요. 아니 말도 없이 이게 카메라 들이닥치면 어떡해요.
잠깐 인터뷰 가능해요?
아니 그럼 가발 쓰고 할게요.
네.
안녕하세요, 파파예요.
뭐 하고 있었어요?
프리티에스더 편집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메라를 들이대갖고 좀 놀랬는데 어쩐 일이에요?
진짜 가발을 벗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?
아, 진짜 있어요, 진짜.
왜요?
아, 진짜 벗고 싶고 약속을 지키고 싶은데 지난 4월달에 구독자 10만을 돌파했는데 아직까지 못 벗는 이유가 있습니다.
맞아요. 뭐예요?
그건 바로
혹시 대머리?
아, 대머리는 아니에요. 여기 머리 있죠, 여기. 머리 있다니까, 여기 머리.
있네요. 있네요.
대머리는 아니고요. 오늘 진짜 그 이유를 밝혀드리겠습니다. 이거 저희 채널인데 약속을 안 지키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저기 들어가면 프리티에스더 이걸 좀 들고 있어요. 수익 공개가 나와서 실버 버튼을 저희가 받으려면 이 알림에 신청 버튼이 있어야 되는데 보시면 3월 14일 이 공지 이후에 안 나왔어요, 아직까지.
아, 그런 이유였군요.
실버 버튼 신청하고 나서 몇 개월 걸린다는 얘기는 알고 있어요. 그거는 이해하는데 왜 신청 버튼조차도 아직 안 뜨냐고요. 유튜브 관계자님, 이 영상 보시면 빨리 신청 버튼이라도 누를 수 있게 조치 좀 취해주세요. 왜냐하면 우리 푸티님들이 이 가발을 우리 14만 푸티분들이 가발 벗는 거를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. 이 영상을 보시면 제발 조치 좀 취해주세요.
유튜브 관계자님, 이 영상을 보시면 실버 버튼 꼭 보내주세요. 그럼 프리티에스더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유튜브 관계자님, 이 영상 꼭 실버 버튼 유튜브 <laughs>